우리는 살아가며 한 번쯤은 이 질문 앞에 멈춥니다. 나는 왜 사는 걸까? 그 물음에 함석헌 선생은 이렇게 답했습니다. 씨알은 작다. 그러나 살아있다. 여기서 말하는 씨알은 작고 보잘것없어 보이지만 자기 뜻을 품고 사는 사람을 말합니다. 당신도 지금 그런 씨알입니다. 남들이 뭐라 하든 삶이 아무리 흔들리든 당신 안의 뜻만은 꺼지지 않았습니다. 함석헌 선생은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뜻이 없으면 죽은 것이다. 나이가 들수록 세상은 조용해지지만 마음엔 더 깊은 뜻이 생깁니다. 그 뜻은 누군가를 살리고 한 세상을 바꿀 수도 있는 씨앗입니다. 삶의 크기는 겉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물음과 뜻으로 결정됩니다. 당신은 지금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고요한 시간 속에서도 질문을 멈추지 않는 사람, 그 자체로 존귀한 씨알입니다. 그러니 잊지 마세요. 나는 왜 사는가라는 질문은 당신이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지금 이 순간도 충분히 의미 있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